밤이 깊어가고 창밖에는 조용히 바람이 스칩니다. 하루의 피곤함이 몸을 감싸고 생각들은 여전히 고요해지지 못한 채 마음을 흔듭니다. 누구나 하루를 마무리하며 작은 소망 하나쯤은 품어봅니다. 내일은 조금 더 나아지기를, 내가 바라는 일이 이루어지기를. 그 소망은 나이가 들어도 삶의 굴곡을 지나도 여전히 우리 안에 살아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머무는 곳, 그곳에 세상이 머문다. 내 마음이 어지러우면 세상 또한 어지럽고, 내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 또한 고요해집니다. 소원을 이루는 길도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이 순간 마음의 빛을 어떻게 밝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잠에 들기 전 우리의 무의식은 하루를 정리하고 내일을 준비합니다. 그때 어떤 마음을 품는지가 우리의 삶을 바꾸는 씨앗이 됩니다. 욕심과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잠이 든다면 불안이 깊이 뿌리내립니다. 하지만 감사와 평온, 그리고 자비를 품고 눈을 감는다면 그 마음은 마치 봄비처럼 조용히 스며들어 삶을 부드럽게 적셔줍니다. 생각해보면 꽃은 피고 지는 순간을 스스로 정하지 않습니다. 그저 햇살과 바람, 빗물과 흙의 온기를 받아들이며 때가 되면 자연스레 꽃을 피웁니다. 우리의 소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억지로 움켜쥐려 하면 오히려 멀어지고 고요히 맡기면 때가 와서 피어납니다. 잠드는 순간 마음을 연못처럼 고요히 비워내면 그 연못 속에는 별빛처럼 맑은 소원이 하나둘 반짝이기 시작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족을 아는 자가 가장 부유하다. 지금 이 순간 부족함이 아닌 이미 주어진 삶을 바라보는 사람은 이미 소원의 절반을 이룬 것과 같습니다. 나머지 절반은 자연이, 인연이, 그리고 세상이 채워줍니다. 조용히 눈을 감아봅니다. 오늘 하루도 무사히 마쳤다는 안도감. 숨을 들이쉴 때는 감사가, 내쉴 때는 고요가 스며듭니다. 이 순간 우리의 바람은 말없이 우주에 전해지고 부처님의 자비로운 미소와 함께 머무르게 됩니다. 소원을 이루고 싶은 마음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젊을 때는 성공과 명예를 바라지만 나이가 들면 건강과 평온을 더 소중히 여기게 됩니다. 그 바람은 시대와 나이를 넘어 늘 우리 곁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집착 때문이 아니라 내려놓음 때문이다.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손안의 새를 꽉 움켜쥐면 그 작은 생명은 두려움에 떨다 결국 날아가 버립니다. 그러나 손바닥을 조용히 열고 있으면 그 새는 안심하고 오래 머뭅니다. 우리의 소원도 같습니다. 집착하며 움켜쥐려 하면 멀어지고 놓아주면 오히려 스스로 다가옵니다. 연못가의 수련이 떠오릅니다. 흙탕물 속에서도 고요히 피어나는 꽃. 그 꽃은 더럽히려 해도 더러워지지 않고 오히려 세상에 맑은 향기를 남깁니다. 소원을 이루는 길 또한 세상의 소란에 흔들리지 않고 마음을 맑게 지키는 데 있습니다. 그럴 때 비로소 우리의 삶은 향기를 내뿜습니다. 또 다른 비유를 들어봅니다. 밤하늘의 별은 애써 붙잡지 않아도 고개만 들어 올리면 늘 거기에 있습니다. 별을 붙잡으려 손을 뻗는 순간 우리는 허무함만 느낍니다. 그러나 그저 바라보고 감사하는 마음을 품으면 별빛은 우리의 길을 밝혀줍니다. 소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루겠다는 다급한 마음을 내려놓을 때 그 소원은 별빛처럼 우리 삶을 비춰줍니다. 부처님의 또 다른 가르침이 있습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오고 인연 따라 간다. 이 말은 소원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보장이 아니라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는 씨앗이 반드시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그 씨앗이 싹을 틔울지 열매를 맺을지는 우리의 마음과 행에 달려 있습니다. 어떤 노승이 제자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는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느냐? 아니면 내가 원하는 마음이 사라지기를 바라느냐? 제자는 처음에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성취는 바라는 것이 이루어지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바람조차 내려놓을 수 있는 자유에 있다는 것을. 잠자리에 드는 순간 우리의 소원은 의식에서 무의식으로 흘러갑니다. 낮 동안은 억지로 쥐고 있던 바람이 밤이 되면 조용히 풀려나갑니다. 그때 우리는 깨닫습니다. 이루어도 좋고 이루지 않아도 좋다. 그 평온한 마음을 품는 순간 오히려 소원은 우리 곁에 다가옵니다. 바닷가에 서 있는 등대처럼 소원은 우리를 이끌어주는 불빛입니다. 길을 잃지 않게 해주지만 그 빛을 붙잡으려 하면 불가능합니다. 멀리서 바라보며 길잡이로 삼을 때 등대는 제 역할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소원은 집착의 대상이 아니라 삶을 이끄는 길잡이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마음속 깊이 간직한 소원이 하나쯤 있습니다. 어릴 적에는 크고 화려한 꿈이었지만 세월이 흐른 지금은 단순하고 소박한 바람으로 남아있기도 합니다. 그 소원은 누군가에게는 건강일 수 있고 누군가에게는 가족의 평화일 수 있으며 또 다른 이에게는 마음의 평온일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다. 그러나 바른 마음은 언제나 빛난다. 즉, 우리가 바라는 소원은 상황에 따라 변할 수 있지만 그 소원을 이루려는 진심은 언제나 삶을 이끄는 등불이 됩니다. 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평생 재산을 모으며 언젠가는 풍족하게 살겠다는 바람을 놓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건강은 쇠약해지고 돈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병마가 다가왔습니다. 그때 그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진정 바라던 것은 돈이 아니라 평온한 마음과 건강한 삶이었구나. 그 순간부터 그는 욕심을 내려놓고 하루하루 숨을 고르게 쉬며 주어진 삶을 감사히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의 병세는 조금씩 호전되었고 마음은 전보다 훨씬 자유로워졌습니다. 이처럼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것은 때로는 우리가 바라는 그대로 현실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방향으로 삶이 흘러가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바람이 부는 들판에서 씨앗은 제각기 다른 곳에 뿌려집니다. 어떤 씨앗은 바로 싹을 틔우고 어떤 씨앗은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결국 인연이 무르익으면 모두 제자리에 뿌리를 내립니다. 우리의 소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두르지 않아도 집착하지 않아도 인연이 닿으면 반드시 꽃을 피웁니다. 부처님께서 자주 말씀하신 비유가 있습니다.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듯 바른 마음은 반드시 바른 결과로 이어진다. 강물이 어느 길로 흐를지 우리가 억지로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방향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결국 강물은 바다에 닿듯이 우리의 선한 마음과 바른 소원은 반드시 그 길을 찾아갑니다. 밤이 깊어질수록 마음은 점점 고요해집니다. 이제는 낮 동안 붙잡고 있던 걱정과 불안을 모두 내려놓을 때입니다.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애쓰는 대신 이미 충분히 좋은 인연 속에 있음을 떠올려 봅니다. 그 순간 마음은 더욱 편안해지고 소원은 자연스럽게 씨앗처럼 뿌려집니다. 연못 위에 떨어진 빗방울이 잔잔한 파문을 일으키듯 우리의 작은 기도 하나, 작은 바람 하나가 세상에 파문을 일으킵니다. 그 파문은 눈에 잘 보이지 않지만 멀리 멀리 퍼져나갑니다. 어느 날 우리가 기대하지 않은 순간에 그 파문이 다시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그것이 바로 소원이 이루어지는 길입니다. 잠든 사이에도 우리의 마음은 쉼 없이 일합니다. 꿈속에서, 무의식 속에서 우리가 품은 소망은 씨앗처럼 뿌려집니다. 그러니 오늘 밤 고요한 마음으로 눈을 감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기도입니다. 이 순간 당신의 바람은 이미 이루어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밤이 깊어가고 세상은 고요 속에 잠들어 갑니다. 이 순간 당신의 마음에도 고요한 물결이 일렁입니다. 낮 동안 품었던 수많은 생각들이 하나둘 사라지고 남은 것은 단 하나, 소망이라는 작은 불빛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바라는 것을 얻지 못하는 것이 괴로움이다. 그러나 바람을 내려놓으면 괴로움도 사라진다. 이 말씀은 소원을 버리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집착을 버리고 소원을 자연스러운 인연에 맡기라는 가르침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더 이상 불안에 매이지 않고 이미 이룬 것 같은 평온을 지금 이 자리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꽃이 피는 시절은 꽃 자신이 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봄이 오면 햇살과 바람이 꽃을 불러내듯 우리의 소원도 인연의 바람이 불어올 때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조급해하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의 소망은 이미 바람 속에, 시간 속에 자라고 있습니다. 어느 수행자는 매일 같은 기도를 드렸습니다. 부디 제가 원하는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 기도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부디 제가 가진 삶을 사랑하게 해주십시오. 이 변화 속에 지혜가 깃들어 있습니다. 바람은 줄어들었지만 오히려 삶은 더 충만해졌습니다. 그 마음이 바로 소원을 이루는 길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바람도 그렇게 변해갈 수 있습니다. 애써 쥐려 했던 손을 놓으면 더 많은 것이 스며듭니다. 붙잡으려 했던 마음을 풀어주면 더 깊은 행복이 다가옵니다. 마치 밤하늘의 달빛이 누구의 허락도 없이 온 세상을 비추듯 당신의 소원도 고요히 그러나 반드시 당신을 비출 것입니다. 잠들기 전 마음속으로 이렇게 속삭여도 좋습니다. 이미 충분합니다. 이미 이뤄졌습니다. 이 짧은 문장은 불안한 마음을 달래주고 이미 이루어진 듯한 평온을 안겨줍니다. 그 마음으로 잠들 때 당신의 무의식은 소원을 이미 이루어진 현실처럼 받아들이고 삶은 그 방향으로 천천히 흘러갑니다. 아침이 오면 오늘 밤 품은 고요한 바람이 당신의 하루를 부드럽게 감싸줄 것입니다. 바람은 현실이 되고 현실은 다시 새로운 희망이 됩니다. 그 길 위에서 당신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소원은 이미 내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었구나. 마지막으로 부처님의 말씀을 다시 떠올려 봅니다. 마음이 청정하면 복이 그곳에 머무른다. 당신의 고요한 마음에 이미 복이 깃들어 있습니다. 잠든 동안에도 그 복은 당신 곁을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안심하고 눈을 감으십시오. 고요 속에서 당신의 소망은 자라납니다. 별빛처럼 은은하게, 연꽃처럼 청정하게, 그리고 마침내 당신의 삶 속에 꽃 피울 것입니다.